울티마 무릎 보호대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얘는 이 슬리브형 단단하게 지지를 해주는 클래식 모델이 있고요. 좀 더 가벼운 에어니트 모델이 있습니다. 이 많이 추워갖고 옷 위에 착용을 해보고, 내일은 아마 이제 피부에 직접 착용도 해보고, 슬리브형하고 어, 이런 오픈형하고 이 차이점 한번 이 비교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클래식 모델을 착용을, 날이 추워갖고 이 안에 내복도 입었어요. 그래서 얼마만큼 안에 이 옷 위에서 잘 고정을 시켜주고 밀착돼 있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에어니트. 자, 제가 지금 아, 울티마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고 삼 점 이 킬로미터, 여기 뭐 거의 뭐 평지 수준입니다. 걸어왔습니다. 좀 보시면 안에 내복을 입었고 바깥에 폴리 약간 미끄러운 재질입니다. 무릎이 여긴데 오른쪽은 가벼운 에어니트 소재인데 더 많이 내려갔습니다. 근데 왼쪽 클래식 모델은 좀 더 압박을 해주는 모델이라 약간 덜 내려갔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안에 내복을 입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중으로 착용을 해서 밀려서 내려가는 경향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내복 안에다가 바로 착용을 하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안에 이 위치에 있는데 이 위에까지 뛰어 올라갔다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위치 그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대로 제 위치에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계단 한 삼십 미터짜리 두 번 왕복해보고 또 한 삼 점 이 킬로미터 걸어서 이동을 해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대로 했는데 음, 안에 하니까 아까보다 이중으로 입었을 때보다는 덜 내려갔는데 니트는 조금 더 내려갔고, 그 다음에 클래식은 거의 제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티모 맨살 피부에 직접 착용을 했습니다. 밀착감과 지지력도 보겠지만 피부 자극 여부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클래식 모델을 착용을 했고요. 어, 왼쪽에는 에어니트 모델을 착용을 했습니다. 제가 한 삼 점 삼 킬로미터 이상 걸어왔는데 안에 피부에 직접 착용을 했습니다. 어제보다는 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자, 무릎 위치에서 크게 변동은 없습니다. 자, 오른쪽이 짱짱한 클래식 모델이고 어, 왼쪽이 에어 모델입니다. 조금만 더 올려보겠습니다. 올려보고 이십 미터 정도를.
한 이십 미터 세 번, 한 육십 미터 왕복 오르락내리락 해봤는데 위치는 변동이 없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어, 좀 달리니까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지점 왔는데 살짝 더 내려갑니다. 지금 클래식 모델은 거의 제자리에 있는 것 같고, 달려보면서 느끼는 거는 다른 보호대보다는 무릎 주변에 콘 겔이 있어서 무릎 주변을 잘 감싸를 해주는 힘은 훨씬 강한 것 같습니다. 잠스트 오픈형 보호대를 착용을 해갖고 오픈형 보호대하고 슬리브형 보호대 울티모하고 어떤 느낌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왼쪽에는 울티마 에어니트를 착용하고 오른쪽에는 잠스트 이케이 쓰리를 착용했습니다. 이 고정력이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울티모 무릎 보호대, 이건 양말처럼 이렇게 신는 아, 슬리브형 음, 무릎 보호대입니다. 슬리브형 무릎 보호대가 무릎 보호대하고 밀착감, 착용감, 편리성 어느 정도 차이가 날까 테스트를 체크를 해봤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등산 쪽에는 여름에 반바지를 착용할 때 달라붙는 레깅스를 착용한 후에 외에는 이런 클립형이라고 해야죠. 이런 개폐형이 등산 쪽에는 더 사용하기 좋다. 물론 뭐 제 소견입니다. 뭐 이게 더 좋아서 이걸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이 슬리브 형태를 뭐 완전히 밀착을 해주게 좋아서 이런 슬리브 형태를 사용한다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니까 제 소견은 이게 이런 슬리브형 어울리는 종목은 제가 볼 때는 헬스, 러닝, 테니스, 구기 종목, 배드민턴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웨이트에서 무게 하중을 많이 받는 분들, 웨이트 하시는 분들한테 좀 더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클래식하고 에어니트 모델이 있어요. 제가 착용하고 있는 게 에어니트 모델입니다. 좀 더 좀 편안하고 얇은, 무게감도 또 가볍습니다. 근데 아, 이 클래식 모델은 더 쫀쫀합니다. 이건 제가 일단 뒤집어서 보여드리려고. 가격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클래식 모델은 백사십오 그램이고 그 다음에 에어니트 모델은 백 그램입니다. 에어니트 모델 무게감도 얇기 때문에 가볍고 통기성이 좀 더 뛰어나고 편안한 느낌이랄까. 예, 클래식은 강하게 조여주기 때문에 뒤에 오금 부분에도 약간의 압박감이 있습니다. 이 에어니트 효과감이 좀 더 편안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슬리브형 이 모델의 특징, 안에 무릎이 닿는 부분, 무릎을 잘 감싸줍니다. 잘 감싸줘서 이 아, 뒤집은 모델입니다. 말랑말랑한 실리콘이 들어가 있어서 혹시나 뭐 운동을 하다가 어디 부딪히고 그러더라도 충격을 흡수할 정도로다가 이 쿠션감이 좋습니다. 계단을 내려오고 그럴 때 이 제 테스트하면서도 거의 다 받쳐줍니다. 무릎 전체를 다 감싸주기 때문에 아주 좀 특화가 돼 있는 모델이다. 측면에 이 운동을 하다 보면은 갑자기 뭐 턴을 한다든가 갑자기 정지를 한다든가 할 때도 그렇고, 측면 이 측부인대라 그러죠. 이 양쪽에 있는 보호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 스프링이 들어있어요. 이 안에 스프링이 들어있어 갖고 계단을 오르거나 할 때는 무릎 올렸다가 펼쳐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좀 더 힘을 덜 들이면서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는 역할도 해주고, 측면이 이 뒤틀림을 잡아주는 스프링의 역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흘러내리지 못하도록 이 실리콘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